이후 예수님은 광야로 가셔서 약 40일간의 시험을 받으셨습니다. 이때가 대략 2에서 3월경, 겨울의 끝자락에서 봄 초입으로 추정됩니다. 그리고 6월경 광야 시험 후 예수님은 갈릴리 근처로 돌아가셔서 첫 제자들 즉 안드레, 베드로, 요한, 빌립, 나다넬을 부르셨습니다. 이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첫 표적을 행하셨습니다. 물이 포도주로 변한 사건입니다. 그 기적은 봄의 결혼철에 일어난 것으로 보입니다. 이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셔서 성전을 정화하십니다. 내 아버지의 집은 장사하는 집이 아니라 기도하는 집이다. 이것이 첫 번째 성전 정화 사건이었습니다. 그리고 약 7에서 9월경 여름에 유대 남부 지역에서 예수님은 니고데모와 만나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씀하셨고, 사마리아 여인에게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. 이 사건들은 무더운 여름 요단과 사마리아 지역을 오가던 여정 중 일어났습니다. 이렇게 하여 첫 번째 해 사역이 끝이 납니다.